안녕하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집에 언젠가 쓸 수도 있어라고 생각하며 사용하지 않는 가구나 물건들을 그대로 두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직 멀쩡한데 버리기 아까워라고 하면서 창고나 다용도실에 쌓아두고 계시는 건 아닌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바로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가구와 물건들이 단순히 공간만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새로운 기회와 재물이 들어오는 것을 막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풍수지리학에서는 모든 물건이 살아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사용되고 있는 물건들은 활발한 양의 기운을 발산하지만 사용하지 않고 방치된 물건들은 점차 기운이 죽어가면서 음의 에너지를 만들어낸다고 여겨집니다. 특히 가구처럼 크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물건들이 기운이 죽은 상태로 있으면 그 영향력은 생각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이 집안에 많이 쌓여 있으면 전체적인 기운의 순환을 방해하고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올 공간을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기운이 막힌 요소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기회와 재물이 자유롭게 흘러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재물운과 관련된 소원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을 읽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또한 이런 실용적인 풍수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더욱 유익한 내용을 준비할 수 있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왜 문제가 될까요? 풍수의 핵심 원리 중 하나는 기운의 순환입니다. 좋은 기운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순환해야 하는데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많이 쌓여 있으면 이런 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마치 강물이 흘러가다가 큰 바위를 만나면 물의 흐름이 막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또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은 정체와 고착을 상징합니다. 이런 에너지가 집안에 가득하면 거주하는 사람들의 삶도 정체되고 새로운 변화나 기회를 받아들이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 기회는 변화와 움직임 속에서 생겨나는 경우가 많은데 정체된 에너지가 강하면 이런 기회들을 놓치기 쉽습니다. 현대 심리학적 관점에서도 이는 설명이 가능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많이 쌓여있는 공간에서는 무의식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이는 창의력과 판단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정리해야 하는데라는 부담감이 계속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으면 다른 일에 온전히 집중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가구와 물건들이 특히 문제가 될까요? 첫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들입니다. 고장난 텔레비전, 작동하지 않는 세탁기, 오래된 냉장고 등이 창고나 베란다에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가전제품들은 원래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던 물건들인데 기능을 잃고 방치되면 오히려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냉장고나 세탁기 같은 큰 가전제품들은 공간을 많이 차지하면서 동시에 강한 정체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이 있는 공간은 기운의 흐름이 막혀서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오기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가구들입니다. 오래된 소파, 사용하지 않는 책상, 빈 책장, 낡은 옷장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가구는 원래 사람의 생활을 지원하고 편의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데 사용되지 않으면 그 본래 기능을 잃게 됩니다. 특히 침실이나 거실에 사용하지 않는 가구가 있으면 그 공간의 전체적인 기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 아무도 앉지 않는 소파가 있다면 그 소파는 가족 간의 소통과 화합을 상징해야 할 공간에서 오히려 소외감과 정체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래된 운동기구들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런닝머신, 헬스기구, 자전거 등이 집 안구석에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운동기구들은 원래 건강과 활력을 상징하는 물건들인데 사용하지 않고 먼지만 쌓여 있으면 오히려 게으름과 포기를 상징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운동기구가 방치되어 있는 것을 볼 때마다 운동해야 하는데, 건강관리를 해야 하는데라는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 쌓이면 전반적인 의욕과 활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취미용품들입니다. 연주하지 않는 악기, 사용하지 않는 미술용품, 방치된 수집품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물건들은 원래 즐거움과 창조성을 상징하는데 사용하지 않고 방치되면 좌절감과 포기감을 상징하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싸게 구입했던 취미용품들이 사용되지 않고 있으면 그것을 볼 때마다 돈을 낭비했다는 후회감을 느끼게 되고 이는 경제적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오래된 책들과 잡지들입니다. 읽지 않는 책들이 책장에 가득 쌓여 있거나 오래된 잡지들이 쌓여 있는 경우입니다. 책은 원래 지식과 성장을 상징하는 물건인데 읽지 않고 방치되면 학습에 대한 부담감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책들이 쌓여 있으면 정보 과부하의 느낌을 주어서 오히려 집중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되어서 내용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전문 서적이나 잡지들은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주방용품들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자레인지, 믹서기, 각종 조리도구들이 주방 구석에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방은 음식을 만드는 공간이자 가족의 건강과 영양을 책임지는 중요한 곳인데 이곳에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많으면 요리에 대한 의욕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주방용품들이 너무 많이 쌓여 있으면 실제로 요리를 할 때 필요한 물건을 찾기 어려워져서 요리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경제적 기회를 차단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공간의 점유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이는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에너지적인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기회나 아이디어가 들어올 여유가 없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신적 부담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보면서 느끼는 죄책감, 부담감, 후회감 등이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쌓이면 새로운 도전이나 기회에 대한 의욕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결정력 저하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많이 쌓여있는 환경에서는 정리해야 하는데, 결정해야 하는데라는 미루는 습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습관은 다른 중요한 경제적 결정을 내릴 때도 영향을 미쳐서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에너지 순환 방해입니다. 풍수적으로 볼 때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많으면 집안의 기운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는 거주자의 사고와 행동에도 영향을 미쳐서 새로운 아이디어나 기회를 받아들이는 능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물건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계는 현황 파악입니다. 집안을 전체적으로 둘러보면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어디에 얼마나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이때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분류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수리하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것, 다른 사람에게 유용할 수 있는 것, 완전히 버려야 하는 것으로 나누어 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결정입니다. 각 물건에 대해 명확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언젠가 쓸 수도 있어라는 막연한 기대보다는 일 년 내에 실제로 사용할 가능성이 있는가? 라는 구체적인 기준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실행입니다. 수리할 것은 빠른 시일 내에 수리하고, 나누어 줄 것은 적극적으로 나누어 주며, 버릴 것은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정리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모든 것을 한 번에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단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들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합의를 거쳐서 진행해야 갈등을 피할 수 있습니다. 정리 과정에서 감정적으로 힘들 수도 있습니다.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물건에 담긴 추억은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고, 물건을 정리한다고 해서 추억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정리를 마친 후에는 그 공간을 새롭게 활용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빈 공간을 그대로 두어도 좋고 새로운 용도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공간이 다시 활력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정리의 효과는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선 물리적으로 공간이 넓어지고 깔끔해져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또한 정신적으로도 부담감이 줄어들어서 다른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기회나 아이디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공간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여유가 생기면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에 대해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계절별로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봄에는 새로운 시작의 의미로 대대적인 정리를 하고, 가을에는 한 해를 정리하는 의미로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습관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물건을 들여올 때는 기존에 있던 것 중에서 하나는 내보내는 one in one out 원칙을 적용하면 물건이 계속 쌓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은 전통 풍수의 원리를 참고한 것이며 개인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풍수는 하나의 참고사항일 뿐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여 깔끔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것은 분명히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그 공간에서 편안함과 활력을 느끼는 것입니다. 물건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부담을 느낀다면 그것만으로도 정리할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오늘부터 집안을 한번 둘러보시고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가구나 물건들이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작은 정리부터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진행하다 보면 집안의 기운이 달라지고 새로운 기회들이 들어올 준비가 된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기운 죽은 물건들이 모두 정리되고 새로운 기회와 재물이 자유롭게 흘러들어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재물운 관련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에 좋은 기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